파리의 이른 봄, 햇살이 에펠탑 첨탑을 물들이던 오후였습니다. 소르본 대학교 패션 디자인과에 재학 중인 유나는 도서관에서 과제를 마치고 에펠탑 근처 카페에 앉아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었죠. 스물세 살의 한국인 유학생 유나는 파리에 온 지 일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조용하고 예의 바른 그녀의 모습에서 중고등학생 시절 태권도 국가대표 상비군 출신이라는 사실을 알아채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유나는 카페 창가에 앉아 에스프레소를 한 모금 마시며 창밖으로 보이는 에펠탑을 바라봤어요. 오늘은 친구들과 약속이 있는 날이었죠. 유나야, 여기야. 멀리서 프랑스인 친구 소피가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녀와 함께 마리, 클로에가 다가왔어요. 이들은 같은 학과 친구들로 유나가 유학생활에 적응하는데 큰 도움을 준 소중한 친구들이었습니다. 오늘 쇼핑 많이 할 거니? 마리가 물었어요. 유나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 오늘은 구경만 좀 하려고. 다음 달 학비를 아껴야 해서. 친구들과 함께 마레 지구의 작은 부티크들을 둘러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유나는 한국에서 배운 태권도가 이제는 먼 기억처럼 느껴졌습니다. 국제대회에서 메달을 따냈던 그 시절, 하지만 무릎 부상으로 선수 생활을 접고 디자인이라는 새로운 꿈을 찾아 파리로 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태권도는 이제 그저 가끔 아침에 기본 동작을 연습하는 정도로 남아있을 뿐이었죠. 우리 내일 수업 전에 카페에서 만날래? 헤어지기 전 소피가 물었어요. 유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친구들과 작별 인사를 나눴습니다. 시간이 벌써 저녁 팔 시, 하늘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유나는 집으로 향하는 지름길인 에펠탑 근처 골목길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파리의 밤은 아름다웠지만 때로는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걸음을 서둘렀죠. 골목길은 평소보다 한산했습니다. 관광객들은 대부분 메인거리에 머물러 있었고 이 좁은 골목에는 가로등 불빛만이 유나의 그림자를 길게 늘어뜨리고 있었어요. 문득 뒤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렸습니다. 유나는 본능적으로 걸음을 빨리 했고 뒤따라오는 발소리도 빨라졌죠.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진정해, 유나. 아직 사람들이 있는 곳이야. 스스로에게 말하며 호흡을 가다듬었어요. 길모퉁이를 돌자 갑자기 앞에서 두 명의 젊은 남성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유나를 보더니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죠. 뒤를 돌아보니 아까 들렸던 발소리의 주인 또 다른 남성이 유나의 퇴로를 막고 있었습니다. 총 세 명의 남성들 모두 이십 대 중반으로 보였고 술에 취한 듯 했어요. 니하오, 작은 아시아 소녀. 앞에 있던 남자가 중국어 인사말을 내뱉었습니다. 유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그들을 지나치려 했지만 그들은 유나의 앞을 가로막았어요. 왜 이렇게 서두르는 거야? 우리랑 놀다 가지 그래? 다른 한 명이 프랑스어로 말했습니다.
유나는 프랑스어를 완벽하게 이해했지만 모르는 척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그게 나을 수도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미안해요. 가야 해요. 유나가 영어로 대답했습니다. 오, 영어도 할 줄 아네. 동양인들은 왜 이렇게 다 작고 약해 보이는 거지? 세 번째 남자가 친구들을 향해 말했어요. 그들은 모두 크게 웃었습니다. 유나의 머릿속에 빠르게 생각이 스쳐갔어요. 맞서 싸울까? 아니, 일단 피하는 게 좋겠어. 과거 태권도 경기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 중 하나는 불필요한 싸움은 피하라는 것이었죠. 유나는 침착하게 상황을 판단했습니다. 세 명을 상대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어요. 우선 대화로 상황을 모면하려 했습니다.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전화하고 있어요. 유나가 가방에서 휴대폰을 꺼내려 했습니다. 그 순간 한 남자가 유나의 손을 잡았어요. 그 비싼 폰 우리가 잠시 빌려도 될까? 다른 한 명은 유나의 가방을 낚아채려 했습니다. 유나는 놀라는 척하며 뒤로 물러섰어요. 공포에 질린 표정을 지으며 주변을 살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은 없었고 골목은 여전히 한산했죠. 남자들은 유나의 겁에 질린 모습을 보며 더욱 자신감을 얻은 듯 했어요. 걱정 마, 우리는 그냥 내 가방만 필요해. 얌전히 있으면 다치지 않을 거야. 첫 번째 남자가 말했습니다. 유나는 순간 과거 태권도 시합에서 느꼈던 그 익숙한 감각이 돌아오는 것을 느꼈어요. 심장 박동이 안정되고 호흡이 깊어졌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미세하게 변했지만 남자들은 알아채지 못했죠. 유나는 여전히 겁에 질린 척 연기했어요. 제발 가방만은 안 돼요. 여권이랑 중요한 서류가 다 들어있어요. 유나가 애원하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의도적으로 목소리를 떨게 했어요. 그럼 더 값진 거네. 첫 번째 남자가 웃으며 동료들을 향해 말했습니다. 세 명 중 가장 키가 크고 리더처럼 보이는 그는 유나에게 한 걸음 더 다가섰어요. 유나는 조금씩 뒤로 물러서며 주변 환경을 재빨리 파악했습니다. 오른쪽에는 벽, 왼쪽은 좁은 골목, 뒤로는 막다른 길이었죠. 세 명을 한꺼번에 상대하기보다는 하나씩 제압하는 게 좋겠다고 판단했어요. 돈 줄 테니까 그냥 가게 해주세요. 유나가 가방에 손을 넣는 척하며 말했습니다. 그 순간 리더처럼 보이던 남자가 참지 못하고 유나의 팔을 잡아당겼어요. 시간 끌지 마. 가방 내놔. 바로 그때였습니다. 유나의 얼굴에서 공포의 표정이 사라졌어요. 대신 차분하고 집중된 눈빛으로 변했습니다. 남자의 손목을 잡은 유나의 손아귀에 힘이 들어갔죠. 내가 누군지 모르고 덤빈 거야. 유나가 한국어로 속삭였습니다. 물론 그들은 이해하지 못했지만 유나의 달라진 태도에 잠시 당황한 표정을 지었어요. 순간적으로 유나는 남자의 손목을 비틀며 몸을 돌렸습니다.
태권도 기본 기술인 손목 꺾기였죠. 갑작스러운 통증에 남자가 비명을 질렀어요. 유나는 그 기세를 몰아 빠르게 뒤후려차기를 선보였습니다. 정확히 남자의 복부를 가격한 발차기에 그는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어요. 나머지 두 남자는 눈앞에 벌어진 상황에 잠시 얼어붙었습니다. 작고 약해 보였던 동양 여성이 순식간에 그들의 리더를 제압한 것이죠. 그러나 곧 분노와 함께 유나에게 달려들었어요. 유나는 침착하게 자세를 잡았습니다. 오른발을 앞으로 왼발을 뒤로 하는 정확한 태권도 자세였죠. 십 년간의 훈련이 그녀의 몸에 새겨져 있었습니다. 다가오는 두 번째 남자를 향해 유나는 정확한 타이밍에 돌려차기를 날렸어요. 발이 남자의 어깨에 정확히 꽂혔고 그는 비틀거리며 뒤로 물러섰습니다. 세 번째 남자는 주머니에서 작은 칼을 꺼냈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졌어요. 유나는 순간 위기감을 느꼈지만 동시에 더욱 집중력이 높아졌습니다. 그녀의 시선이 바닥에 떨어진 우산으로 향했죠. 아마도 지나가던 누군가가 놓고 간 것 같았어요. 칼을 든 남자가 유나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유나는 재빨리 우산을 집어들고 그것을 방패처럼 사용했어요. 칼이 우산에 박히는 순간 유나는 우산을 비틀어 칼을 튕겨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발바닥 전체로 남자의 가슴을 밀어내는 밀어차기를 선보였죠. 남자는 뒤로 날아가 벽에 부딪혔어요. 그 순간 첫 번째 남자가 다시 일어나 유나의 뒤에서 달려들었습니다. 하지만 유나는 이미 그의 발소리를 감지하고 있었죠. 정확한 타이밍에 옆으로 비켜서며 발을 뻗어 그의 발목을 걸었습니다. 균형을 잃은 남자는 그대로 앞으로 넘어졌어요. 뭐야 저 여자는. 두 번째 남자가 겁에 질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는 다시 일어나려 했지만 어깨의 통증 때문에 쉽지 않았어요. 유나는 태권도 겨루기 자세를 유지한 채 천천히 그들을 향해 다가갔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더 이상 그 얌전한 유학생의 것이 아니었죠. 국가대표 태권도 선수의 날카로운 눈빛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할게. 가만히 있으면 더 다치지 않을 거야. 유나가 프랑스어로 또박또박 말했어요. 이번에는 그녀가 완벽한 프랑스어를 구사한다는 사실에 남자들의 눈이 더욱 커졌습니다. 그때였어요. 골목 입구에서 휴대폰 카메라 플래시 불빛이 여러 개 보였습니다. 처음 소란이 시작됐을 때부터 몇몇 행인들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고 유나의 놀라운 자기방어 장면을 영상으로 담고 있었던 것이죠. 경찰 불렀어요. 누군가 외쳤습니다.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칼을 들었던 세 번째 남자는 겁에 질려 도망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유나는 놓치지 않았어요. 빠르게 그의 앞을 가로막더니 정확한 앞차기로 그의 손목을 가격했습니다. 칼이 땅에 떨어졌고 유나는 재빨리 그것을 발로 멀리 차냈죠. 경찰이 도착했을 때 세 남자는 모두 바닥에 엎드려 있었습니다. 유나는 차분하게 우산을 내려놓고 경찰을 맞이했어요. 주변에 모여든 구경꾼들은 유나를 향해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브라보 라고 외쳤고 또 다른 이는 대단해요 라고 말했죠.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경찰관이 상황을 살피며 물었습니다. 유나가 대답하기 전에 근처에 있던 노부인이 앞으로 나섰어요. 저 동양 아가씨가 우리를 지켰어요. 저 세 남자가 먼저 그녀를 위협했고 그녀는 자신을 방어한 것뿐이에요. 다른 목격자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노부인의 말에 동의했습니다. 몇몇은 촬영한 영상을 경찰에게 보여주겠다고 나섰어요. 경찰은 씨씨티비를 확인하겠다고 말하면서 유나에게 진술을 요청했습니다. 유나는 차분하게 상황을 설명했어요. 경찰은 그녀의 말과 목격자들의 증언, 그리고 씨씨티비 영상을 종합해 세 남자를 체포했습니다. 당신 같은 분이 더 많았으면 좋겠군요. 체포 과정을 지휘하던 경찰관이 유나에게 말했어요. 어디서 그런 기술을 배웠습니까? 진짜 무술인 맞나요? 유나는 쑥스러운 듯 미소 지었습니다. 태권도를 조금 했어요. 조금이요? 경찰관이 놀란 표정으로 되물었습니다. 그건 조금이 아닌 것 같은데요. 유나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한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태권도를 배워요. 그냥 운이 좋았던 거죠. 경찰서에서 모든 절차를 마친 후 유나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오랜만에 태권도 도복을 꺼내 바라보았어요. 태극 마크가 새겨진 도복과 검은 띠는 그녀의 지난날을 말없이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유나는 창가에 서서 에펠탑의 불빛을 바라보았죠. 내일이면 평소와 같은 일상으로 돌아갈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유나의 예상과 달리 그녀의 일상은 이미 크게 바뀌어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유나의 휴대폰은 쉴 새 없이 울렸습니다. 소피, 마리, 클로에 등 친구들이 계속해서 전화를 걸어왔어요. 처음에는 영문을 몰랐지만 소피가 보내온 링크를 열어보고 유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젯밤 그녀의 태권도 장면이 담긴 영상이 소셜미디어에서 폭발적으로 공유되고 있었어요. 제목은 에펠탑 여전사였습니다. 믿을 수 없어, 윤하. 너 인터넷 스타야. 소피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유나는 당황스러웠어요. 영상에는 그녀가 세 남자를 제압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댓글란에는 찬사가 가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국적을 궁금해했고 한국인이라는 정보가 확산되면서 한국 태권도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었죠. 오전 수업에 들어가자 강의실의 모든 시선이 유나에게 집중됐습니다. 교수님조차 수업을 시작하기 전 유나에게 우리 학교에 태권도 챔피언이 있었군요 라며 미소 지었어요. 유나는 얼굴이 붉어졌지만 동시에 한국인으로서 자부심도 느꼈습니다. 점심시간 대학 식당에서 식사를 하던 중 유나의 전화가 또다시 울렸습니다. 이번에는 파리 주재 한국 대사관에서 온 연락이었어요. 유나 씨, 대단히 용감한 행동이었습니다. 대사님께서 직접 만나보고 싶어 하십니다. 혹시 내일 시간 되실까요? 유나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대사관에서까지 연락이 올 줄은 몰랐죠. 하지만 더 놀라운 일은 그날 오후에 일어났어요. 프랑스 태권도 협회에서도 유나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들은 유나에게 특별 세미나에서 태권도를 소개해달라는 제안을 했죠. 뭐라고요? 저는 그냥 과거에 태권도를 했을 뿐인데요. 유나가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유나 씨, 당신의 영상은 태권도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실제 자기 방어에 얼마나 효과적인지 보여줬어요. 많은 여성들이 태권도를 배우고 싶어 합니다. 특히 한국식 태권도를요. 유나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녀가 유학을 온 이유는 디자인을 공부하기 위함이었죠. 하지만 이런 우연한 기회로 태권도를 다시 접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것도 프랑스에서 말이에요. 생각해볼게요. 유나가 대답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한국의 가족들로부터도 연락이 왔어요. 부모님은 걱정과 자랑스러움이 섞인 표정으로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유나의 동생은 누나가 프랑스에서 한국을 빛냈어 라며 좋아했죠. 사흘 후 유나는 지역 방송국의 인터뷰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제법 큰 프랑스 채널에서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기 때문이에요. 유나는 태권도 도복 대신 평범한 청바지 차림으로 방송국에 나타났습니다. 인터뷰어는 유나의 소박한 모습에 놀란 듯 했어요. 시청자분들은 아마도 강인한 무술 선수의 모습을 기대하셨을 텐데요. 유나 씨는 매우 평범한 대학생처럼 보입니다. 인터뷰어가 말했죠. 유나는 미소 지었습니다. 태권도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단련입니다. 제가 태권도를 통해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은 자기 통제와 평화의 가치예요. 사실 태권도의 도는 길, 철학을 의미하죠. 인터뷰어는 유나에게 그날 밤의 상황에 대해 물었고 유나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태권도를 통해 자신을 지키는 법을 배웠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언제 싸우고 언제 물러서야 하는지 판단하는 지혜를 배웠다는 거죠. 그날은 물러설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한국 여성으로서 특별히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인터뷰어가 물었습니다. 유나는 잠시 생각하더니 진지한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저는 한국 여성도 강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우리는 종종 아시아 여성에 대한 고정관념에 직면합니다. 약하고 순종적이고 목소리를 내지 않는다는 편견 말이죠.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에요. 한국에는 수많은 강인한 여성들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그래왔고 현재도 그렇죠. 유나의 인터뷰는 프랑스 전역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마지막 말, 우리는 약하지 않아요. 우리는 그저 불필요한 싸움을 피할 뿐입니다. 라는 문장은 소셜미디어에서 수많은 공유를 기록했어요.
한국 뉴스에서도 유나의 이야기를 다루기 시작했고 국내에서도 그녀는 영웅으로 떠올랐습니다. 많은 인터뷰 요청이 쏟아졌지만 유나는 대부분 정중히 거절했어요. 그녀는 디자인 공부에 집중하고 싶었고 불필요한 관심은 피하고 싶었죠. 하지만 한 가지, 프랑스 태권도 협회의 제안만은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주말에만 태권도를 가르치는 일이라면 학업과 병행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한 달 후 유나는 파리 북부의 작은 체육관에서 첫 태권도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프랑스 태권도 협회의 후원으로 마련된 이 수업은 주로 여성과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했어요. 처음에는 열 명 남짓한 학생들이었지만 점차 소문이 퍼지면서 수강생 수는 계속 늘어났습니다. 태권도는 단지 싸움 기술이 아니에요. 유나는 첫 수업에서 말했죠. 태권도는 나를 지키는 마음, 그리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을 배우는 것입니다. 수업이 끝나고 여섯 살 프랑스 소녀가 유나에게 다가왔어요. 사범님, 저도 언젠가 당신처럼 될 수 있을까요? 유나는 미소 지으며 소녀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물론이죠. 어쩌면 저보다 더 훌륭한 태권도 선수가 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꾸준히 노력하는 마음이니까요. 그날 저녁 유나는 에펠탑이 보이는 아파트 창가에 앉아 일기를 썼습니다. 한국을 떠나 프랑스에 온 지 일 년, 그리고 그 우연한 사건 이후 그녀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죠. 디자인 공부는 여전히 계속하고 있었지만 이제 그녀에게는 또 다른 사명이 생겼어요. 한국의 정신과 문화를 프랑스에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유나, 내일 전시회 준비 어떻게 돼가? 소피가 메시지를 보내왔어요. 유나는 곧 열릴 패션 디자인과 학생 전시회를 위한 작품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주제는 전통과 현대의 조화로 한국 전통 의상인 한복의 요소를 현대 패션에 접목시키는 것이었죠. 특히 태권도 도복의 선과 비례에서 영감을 얻은 디자인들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거의 다 됐어. 마지막 손질만 남았어. 유나가 답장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유나는 대학교로 향하는 길에 신문 가판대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어요. 프랑스 주요 일간지의 culture 섹션에 그녀의 사진이 실려 있었습니다. 파리의 한국 태권도 소녀, 문화적 가교가 되다라는 제목이었죠. 기사는 유나가 태권도를 통해 프랑스 사회에 한국 문화를 소개하고 있는 활동을 자세히 다루고 있었어요. 특히 그녀의 패션 디자인 전시회에 대한 기대감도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유나는 감회가 새로웠어요. 처음 파리에 왔을 때는 그저 조용히 공부하고 돌아갈 생각이었는데 이제는 한국을 대표하는 얼굴이 되어 있었으니까요. 대학교에 도착하자 교수님이 유나를 불렀습니다.
유나, 좋은 소식이 있어요. 당신의 디자인을 본 패션 브랜드에서 인턴십을 제안했어요. 특히 한국적 요소를 현대 패션에 접목하는 당신의 시도에 관심이 많대요. 유나는 놀랍고 기뻤습니다. 이것은 디자이너로서 첫 발을 내딛는 중요한 기회였어요. 더구나 한국적 정체성을 인정받은 것이 더욱 의미 있었죠. 주말 태권도 수업이 끝난 후 유나는 수강생들과 함께 간단한 다과회를 가졌습니다. 프랑스 아이들이 한국 과자를 맛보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사범님, 이건 뭐예요? 한 꼬마가 물었습니다. 이건 한국에서 매우 인기 있는 과자야. 이름은 고래밥이라고 해, 유나가 대답했어요. 아이들은 신기한 듯 한국 과자를 맛보았고 어른들은 유나가 준비한 한국 전통차를 마셨습니다. 작은 체육관은 문화교류의 장이 되었어요. 그때 프랑스 태권도협회 회장이 체육관을 방문했습니다. 유나 씨, 정말 멋진 일을 하고 계시네요. 우리는 당신과 같은 문화대사가 필요했어요. 유나는 쑥스러운 듯 웃었습니다. 저는 그저 제가 아는 것을 나누고 있을 뿐이에요. 겸손하시군요. 실은 제안이 있어서 왔습니다. 오는 구월 파리에서 열리는 국제무술 페스티벌에 한국 태권도를 대표해서 시범을 보여주시면 어떨까요? 에펠탑 앞 광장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유나의 눈이 커졌어요. 에펠탑 앞에서 태권도 시범을 보인다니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그날 밤 위험한 상황에서 자신을 지켰던 그 골목길, 그리고 지금 그녀가 서 있는 이곳까지의 여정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네, 기꺼이 하겠습니다. 유나가 결심한 듯 대답했어요. 돌아오는 길, 유나는 다시 한번 에펠탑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이제 그 탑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그녀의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는 장소가 되었죠. 한국인으로서, 태권도인으로서, 그리고 디자이너로서 그녀의 정체성은 모두 조화롭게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유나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한국에서 온 부모님의 영상통화였습니다. 유나야, 프랑스 뉴스에서 너 봤다. 정말 자랑스럽다. 유나는 미소 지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걱정 마세요. 저 잘 지내고 있어요. 이제 여기서 할 일이 많아졌거든요. 전화를 끊고 유나는 창밖으로 보이는 파리의 야경을 바라보았습니다. 낯선 땅에서 시작된 그녀의 여정은 이제 더 넓은 세계로 향하고 있었어요. 태권도로 에펠탑을 날렸다는 우스갯소리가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죠. 유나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내일을 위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작은 대사로서 그녀의 진짜 도전은 이제부터였습니다.